Welcome to Uncle Jacob's Aussie Life. Welcome.
Wow, 이제 그 뭐야 잡고 와서 음, fishing 갔다 왔잖아요. 그래서 leather jacket, wow, 쥐치죠. 그 다음에 모왕, 네, 이렇게 잡아왔어요. 이거를 이제 좀 회를 뜰 건데, 어, 회를 뜰 건데, 아, 지금 물고리 진짜 말이 아니네요. 아무튼 회를 좀 뜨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오세요. 땡땡땡. 음. 예, 잘 떠졌어요. 후, 뭐 이 정도면 잘 떴죠 뭐. 그쵸? 오케이. 껍질을 여기다 저렇게 해서.
거기 있었는데 다 없어졌다. 어, just getting the phone.
오, garlic prawn 파스타랑 그 다음에 모왕, 그 다음에 쥐치, red jacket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. Wow. 오. 오. 한번 먹어볼까?
저 그냥 빵 찍어 먹어도 됐을 텐데. 괜히 많이 욕심내가지고 나 괜히 아깝다.
Wow.
아까 진짜 맛있었을 텐데. 그지 하늘아?
Mm.
Wow.
음, 아까 진짜 맛있었을 텐데. 음, 짜증나. Very very angry.
쥐치.
맛있게 됐었는데 잘 안 돼서. 쥐치도 맛있어?
음.
얘는 뭐야?
Wow. Wow. 진짜 chewy하지?
What is it?
음, what is it? I don't know.
What is it? What fish is it?
음.
Wow.
I don't know what it is.
Fresh, fresh.
맛있지?
음.
Fresh, fresh, fresh.
음. 음.
국물이 자작한 하얀데 먹어. 점심으로.
Mm-hmm.
짱이다.
어떤 거 어떤 거?
그냥 먹어.
이거?
음, 이게 왜 제일 비싼지 알겠어. 되게 맛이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될까?
그냥 catfish랑 비슷한데?
뭐 아니지. 완전 틀리지. 되게 chewy하잖아.
음.
음.
살결이 탱글탱글해, 탱글탱글. 와, 입에서 그냥 튕겨내는 것 같아. 음, 블랙베리.
블랙베리 좋다는데 몸에 많이 먹어.
음,
맛있지?
어우, 셔. 무슨 치즈야? 얘?
고다 치즈. My favorite.
고다 치즈? 고다 치즈.
맛있어. 먹어볼까? 많이 맛있다. 좀 달다. Pass me my phone, please. 응? 이건 제일 맛있어.
오늘 와인하고, 음, 와인하고 신기한 걸 먹어봐. 팝탑? 팝타츠. 예, 미국에서 먹는데요. 뭐? 미국에서 breakfast로?
아니, 애들은 breakfast를 먹는데 좋아하는데 그냥 뭐 스낵?
애들은 breakfast 먹는. 어, 근데 희한하네. 이렇게 individual wrap으로 돼 있고, 이거를 토스트에다가 이제 살짝 구우면은 이런 형식으로, 아 뜨거 씨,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, 어,
앞에 cinnamon coat, sugar 앞에 turn around 여기 앞에 있잖아.
어, 앞에 시네몬 coat가 돼 있고, 근데 이 안에 뭐 들어가 있는 거야?
Sugar, brown sugar.
아, brown sugar.
앞에도 sugar인 것 같아. 약간 시나몬 나온다.
아, 그럼 약간 좀 호떡 같은데?
약간 호떡 같이 시나몬.
어, 약간 호, 호떡 같은 느낌이에요.
설탕. 호떡이, 아 맞아 맞아.
근데 호떡 같은데, 음, 서양 호떡에,
그래가지고 그 바인 선생님이 호떡인데 서양 호떡이라고 먹었다 그랬어. 계피 맛 시나몬.
음, 계피 맛도 있고 맛있네.
음, 맛있어 이거.
신기하네요.
음.
아무튼 오늘 더웠고, 아, 물에 들어가는 걸 영상을 안 찍었는데 수영도 했어요.
왜 찍어요?
음. 수영도 했고, 낚시도 했고, 회도 먹었고, 음, 파스타도 먹고, 알리올리오,
Garlic prawn?
Garlic prawn,
내 멋대로 파스타.
어, garlic prawn 내 멋대로 파스타. 음, 근데 맛있었어요. 제가 제 아내가 다음에 만드는 거 레시피 한번 공유해 보겠습니다.
Cheat recipe인데 cheat recipe.
진짜 맛있어요. 진짜. 꼭 한번 해보겠어요. 오늘도 아주 잘 먹었습니다. Cheers!